안녕하세요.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이쿠조입니다. 삼성 갤럭시 S23 시리즈의 갤럭시 AI 탑재 정보 바로 전해드립니다. 오늘 삼성전자가 글로벌 뉴스룸 보도 자료를 통해 3월 28일부터 미국에서 출시된 갤럭시 S23 시리즈, Z 플립 5 및 폴드 5를 대상으로 원 UI 6.1 업데이트를 배포한다고 밝혔는데요. 이번 업데이트는 최신 플래그십 갤럭시 S24 시리즈에서 제공하는 실시간 통역 번역, 구글 서클 투 서치, 노트 어시스트, 향상된 음성 녹음, 생성형 편집 등 다양한 AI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삼성에 따르면 원 UI 6.1 업데이트는 3월 28일부터 AT&T, T-모바일, US 셀룰러, 버라이즌 등 통신사와 아마존, 베스트바이에서 출시된 갤럭시 S23 시리즈와 플립5, 폴드5에 먼저 제공되며 이번 주 중 갤럭시 탭 S9 시리즈 3종에도 제공될 예정입니다. 국내 모델의 경우 이달 말까지 업데이트가 출시될 예정이지만 아직까지 출시 날짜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